자, 십이 번 문항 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십오 번 문항은 좀 쉬운데 보이는 데만 좀 지울게요. 어, 십이 번 문항 같은 경우는 최고차항 계수 일인 삼차함수죠. 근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금 기함수 나왔습니다. 엑스 일에서 극값까지 나왔죠. 그래서 이제 삼차함수 비례관계 이용해서 함수는 매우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함수가 어, 좀 이렇게 생기면 되겠죠. 여기 변곡점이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겨 먹으면 되겠죠. 그죠? 근데 기함수기 때문에 변곡점 여기가 원점, 원점 되겠고요. 이게 지금 x축 역할을 하겠고 여기가 지금 y축 역할을 했겠죠. 그리고 극대인 곳이, 아, 극소인 곳이 x는 일이고요. 극대가 되는 곳이 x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일 대 루트 삼 기억나죠? 그럼 여긴 루트 삼이 됐겠죠. 자, 그래서 함수는 매우 구하기 쉽습니다. 에프엑스가 어떻게 됐냐면 음, x, x제곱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매우 구하기 쉬운 함수가 나옵니다. 제가 이제 어떻게 했냐면 이쪽이 기함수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루트 삼이죠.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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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근가진다라고 해서 x, x 플러스 루트 삼, x 마이너스 루트 삼 전개해 놓은 겁니다. 요거. 뭐 그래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런 식이 됐겠죠. 그래서 함수는 너무 구하기 쉽고요. 근데 함수에서 이제 극값이 뭐라고 돼 있냐면은 그 지금 여기 일에서 마이너스 일에서니까 여기가 일과 마이너스 일 넣어 보시면요. 여기 아래쪽 높이는 여기 요 아래쪽 높이는 이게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죠. 자, 위쪽 높이는 어떻게 나옵니까? 이가 나오겠죠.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방정식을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 한 개의 음의 실근을 가지도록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요거 다음은 말은 차치하더라도, 자, 일단 여러분들이 매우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건 요거를 어떻게 푸느냐죠. 그 얘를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또. 저 요거를 어떻게 푸느냐. 그냥 간단합니다. 절대값 푸는 거 너무 이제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되는 게, 어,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의 절대값이 삼이라며요. 이렇게 풀면 돼요. 그냥 이거는 그냥 풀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는 뿔마 삼이다. 즉 에프엑스는 케이뿔 삼이거나 케이마 삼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요게.
그냥 이렇게 풀면은 너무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이렇게 풀었는데 뭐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 녀석과 이 녀석이랑 만나는 것들을 다 찾아야지 이게 다 근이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그러면 보세요. 근데 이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 그 다음 한 개의 음의 실근. 어찌됐든 근의 개수가 세 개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뭘 할 거냐면 이렇게 직선을 두 개를 그을 건데 근은 세 개를 찾을 거거든요. 직선 두 개 긋는데 교점이 세 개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생각해봐요. 그래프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데서 하나 나와버리면 이거 끝나요. 그냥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나 나와버리면 다른 데서 근 하나 이렇게 딱 하다 보면 하나, 둘, 셋, 네 개 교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세 개 되면 절대 안 돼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되는데 이런데 이런데 걸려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하나, 둘, 두 개 하고 끝나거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건 이겁니다. 여기 하나 걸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하나, 둘, 세 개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런 상황을 보시란 얘기입니다, 지금. 이해됐죠? 그럼 제가 하는 거 보세요. 아, 그러면 극대극소 둘 중 하나에 좀 걸려주면 되겠구나, 이들이. 제가 어떻게 하겠냐면은, 음, 케이스는 총 네 가지가 있을 겁니다, 아마. 이 또는 마이너스 이가 극대극소니까 여기에 얘네들 값이 걸려라. 그래서 이들의 조합이니까 총 네 가지가 나오겠죠. 근데 여러분이 먼저 좀 알았으면 좋겠는 거는, 자, 여기 부분 좀 볼 건데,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잘 볼 건데, 자, 볼게요. 이들의 차이가 지금 육이죠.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놨을 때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변곡점이 지금 원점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X축, Y축 이렇게 된 상태인데요. 어, 아래쪽에 이렇게 하나 걸려주면은 얘보다, 얘가 더 큰 수가 되면은 요거 아래쪽에 이렇게 하나 더 걸릴 거예요. 이게 지금 뭐가 큰 수, 작은 수로 돼 있으니까 둘의 육 차이가 나죠. 그죠? 그럼 이렇게 되면은 양근 하나가 나오고 시-, 음근이 두 개가 나온 셈이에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두 개의 양의 실근을 얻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그러니까 이게 얘가 작은 수로 걸리고 이 중에, 이들 중에 작은 수요. 큰 수 쪽으로 뭐 이런 게 하나 걸려주는 거죠. 그러면은 하나, 둘, 세 개의 근이 생기는데 두 개는 양의 근이 됐고 하나는 음의 근이 됐잖아요. 이 상황을 여러분이 만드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극소값에다가 걸리는 값이 제가 이제 이 작은 거 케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k 플러스 삼은 이쪽 위로 올라가 있고요. 얘가 이제 극소값이 마이너스 이였거든요. 그럼 이러면 k가 얼마입니까? 일이면 되겠죠. 그죠? 그럼 k가 일이면 이쪽은 사가 되겠고, 아까 우리 여기 극대값이 이였으니까 이보다 더 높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생깁니다. 그래서 k가 일이란 상황이 하나 나오죠. 일단 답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찾을 수 있는 게 이제 극대값에 걸릴 때가 있죠. 자, 극대값으로서 누가 더 작은 수가 한번 걸려볼게요. 이게 더 큰 수가 걸렸다고 치면 보세요. 여기 k 플러스 삼이 걸렸다고 쳐봐봐. 그러면 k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건 이쪽 밑에 있거든. 그러면은 여기에 양근 하나, 음근 두 개 이렇게 나와요. 때문에 여전히 얘는 작아야 돼요. 그래서 이 극대값인 이가 뭐가 k 마이너스 삼에 여기 걸려 있는 거고, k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건 저 위쪽에 가서 양근 두 개와 음근 하나를 만들 수 있겠죠. 그럼 이런 상황이 또 하나 되니까 k가 뭐가 됩니까? 오도 가능해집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케이 일, 케이 오니까 두 개 더해서 정답은 육 이렇게 되겠죠.